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전 시간에는 명리학의 정의, 즉 개운명리학과 그 다음에 그 개운명리학과 동양철학 관계, 그리고 마음을 여는 그 불교와 또 동양철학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양오행의 그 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크게 음양은 상대적인 세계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clears throat> 공부의 그 초점을 계절을 가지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분석하면서 음양오행의 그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1년은 12달이 있습니다. 12개월, 1년 12개월이 있는데 12개월 중에 전반기 6개월을 이렇게 상반기라고 합니다. 양으로 보고, 후반기 6개월을 또 하반기라고 하고, 그래서 앞에는 양의 기운이 있다. 좀 덥다 이거죠. 그 후반기 음은 좀 춥다. 그래서 양과 음으로 이렇게 크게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상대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양, 전반기 양을 또 두 가지로 전반기와 후반기, 좀 더 뒤에 여름은 더 덥고 앞에 있는 그 봄은 좀 더 이렇게 덜 덥습니다. 그래서 덜 더운 봄을 소양이라고 하고 많이 더운 여름을 태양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반기도 좀 더 덜 추운 계절을 가을이라고 하고 소음이라고 하고, 또 많이 추운 계절을 겨울과 또 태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은 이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한문으로는 춘, 하, 추, 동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clears throat> 1년 12달로 표시할 때는 이 여름 음력 기준입니다. 음력 기준으로 1월달, 2월달, 3월달을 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4월, 5월, 6월을 여름이라고 하고, 7, 8, 9를 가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10월, 11월, 12월을 겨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특별히 나타내는 글자가 있는데, 그것을 보고 1월 달을 보고 우리가 이게 보면 지지라는 지지인데, 나중에 요게 이제 천간과 지지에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미리 좀 설명하겠습니다. 이 지지는 쉽게 말하면 띠를 말하면 띠, 띠. 여러분 잘 아시는 띠. 그래서 1월을 보통 인이라는 인, 인, 범, 범이라고 합니다. 2월 달은 묘, 묘, 토끼라고 합니다. 토끼, 토끼. 3월은 진, 진. 그래서 이것을 용이라고 합니다. 4월은 뱀 사자로 써서 뱀, 4월. 그래서 1월 달을 인월, 2월 달을 묘월, 3월 달을 진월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4월, 5월 달은 이렇게 말을 씁니다. 말, 말. 6월 달은 이게 미자입니다. 미. 여기서 인, 묘, 진, 사, 오, 미 해서 미는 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4월, 5월, 미월. 예, 이것을 다시 한글로 써드릴게요. 인, 묘, 진, 사, 오, 미. 예, 이렇게 읽습니다. 그리고 7, 8월은 한글부터 먼저 써드릴게요. 7, 8월 신월이라고 하고 신, 유, 술 이렇게 합니다. 한문으로 어떻게 쓰냐면 신을 이렇게 씁니다. 쓰고 원숭이, 원숭이. 그 다음 유는 이렇게 써서 닭이라고 합니다. 닭. 9월은 술이라서 이렇게 쓰고 개, 예, 이렇게 다시 신유술 이렇게 신유술 원숭이 닭 개서 신은 7월 신월, 7월 달을 갖다 신월이라고 하고 8월 달을 유월이라고 하고 9월 달을 술월이라 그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해자축. 해는 그래서 돼지는 돼지, 돼지. 그 다음에 자는 쥐를 말하는 쥐. 그 다음에 축은 소, 소. 이렇게 해서 1년 12달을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외우실 때는 1, 2, 3월을 인묘진 끊어서 세 달씩 외웁니다. 인묘진을 봄이라고 합니다. 봄. 사오미 여름, 가을 신유술, 겨울 해자축. 네. 그렇게 해서 1년 12달을 이렇게 지금은 현재 음양만 설명했습니다. 음양, 음양. 아직 오행은 설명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음양으로 이렇게 나눠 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음양을 좀 더 세분화시켜 주면은 앞에 있는 이 1, 2월달, 1월달 이것을 양월이라고 합니다. 양월, 양이다, 양. 이 봄 중에서 양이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것은 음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인은 양월이요, 묘는 음월입니다. 그 다음에 진은 뭐냐? 이 세모표, 세모표. 일단 세모표. 세모표하고 4월은 양이고 5월은 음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7월, 요거는 또 6월달은 세모표, 7월달은 양이고 8월달은 음이고 9월달은 세모표, 그 다음에 10월달은 또 양이고 11월달은 음이고 요건 세모표. 이렇게 해서 요 계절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계절의 끝이 항상 돼. 요것이 계절과 계절 사이에, 봄과 여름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사계다. 사계다 이렇게 해요. 사계, 계라고 계, 사계, 계절 사이에 들었다고. 그런데 이 사이에도 자기들끼리 또 뭐가 있냐면 음과 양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봄은, 이 봄에 있는 이게 맨 앞에 먼저 나오잖아요. 이 전반기 후반기잖아요. 자, 전반기 후반기. 전반기 있는 요것을 자기들끼리는 또 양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후반기이기 때문에 자기들끼리는 음이라고 합니다. 봄, 여름 올 때게. 또 이것도 후반기도 마찬가지라. 이것도 앞에 있는 요 전반기에 속하는 요것을 양이라고 하고 요것을 뒤에 있는 것을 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진과 여기 있는 술은 양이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6과 12는 음이다 하는 것을 자, 이 표를 통해서 잘 보시고 나중에 다른 설명할 때 이렇게 혼동을 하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자, 그 말이 뭐냐 하면 이것은 그 달의 크고 작음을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는 보통 양수와 음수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잖아요. 자, 양수는 양이고 음수는 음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지요? 네, 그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양수, 음수 할 때는 앞에 그냥 이렇게 앞에서부터 양, 음, 양, 음 이렇게 해나갑니다. 그렇잖아요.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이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제가 뭐 잘못했네요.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요게는 플러스가 일치가 됐는데 여기서는 보면 둘 다 일치가 안 됩니다. 이게. 이것을 보고 아주 혼돈을 하지 마시라고 아예 그냥 동그라미를, 요 두 개는 부호가 보면 틀립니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 12달 중에 두 개가 딱 그래요. 부호가 틀린 게 있어요. 요거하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본래 음인데 음이잖아요. 근데 요것을 나중에 적용을 할 때 뭔가 하는 걸 요 기초를 잘 들어놓으셔야 됩니다. 자, 다시 보면 달이 크고 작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1, 그 양 중에 양이라서 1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는 세모표고 플러스 마이너스 월의 첫 달을 계절의 첫 달을 플러스로 합니다. 여름의 첫 달 플러스 둘째 달 마이너스 양음, 봄의 첫 달 인월을 양, 묘를 음. 그 다음에 여름은 첫 달 4월 이것을 양, 양. 그 다음에 5월달 음. 7월 가을은 신월을 7월 양, 그 다음에 8월 음.
그 다음에 겨울은 해월을 양, 그 다음에 자월을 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계절과 계절 사이에 들어가는 것을 진, 술, 충이라고 하는데, 일단 앞에 있는 진월은 계절의 앞에 요 상반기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플러스, 요거는 상반기 중에 뒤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음. 요거는 후반기 중에 앞에 있는 걸 플러스, 뒤에 있는 마이너스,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요것을 차이는 아시고, 그 다음에 요것이 있기 때문에 요 뒤에 나오는 것이 바뀌거든요, 부호가. 그래서 앞에서부터 요거는 단순하게 짜골짜골 할 때하고는 틀린다는 겁니다. 짜골짜골 할 때는 그대로 이렇게 짝수는 음이고 홀수는 양입니다. 물론 뭐 수학을 조금 아시면 금방 이해를 하실 겁니다. 요 기초적인 것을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설명하고 잠깐 이것을 한번 필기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노트에 필기를 하고 책에도 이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이것을 또 지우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오행에 대해서 설명해요. 오행. 음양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오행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이 오행도 결국은 음양의 연장선입니다. 연장선. 뭐 오행이라서 뭐 특별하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까 저게 1년 12달을 4계절로 나눴잖아요. 그리고 4계절로 나누고 12달을 이렇게 세 등분을 했잖아요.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이것을 시작해서 봅니다. 자, 일단 봄을 뭐라 하냐면요. 봄의 계절이 가장 형상이 가까운 것이 이 목이라는 목, 나무, 목. 그 다음에 여름은 화, 봄, 여름. 여름은 불이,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목. 그리고 가을.
가을은 서늘한 기운이기 때문에 단단함을, 결실을 보통 나타냅니다. 결실. 결실은 단단함이잖아요. 단단함은 쇠보다 더 단단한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쇠, 금. 다음 겨울. 겨울은 수라고 합니다. 수. 수는 겨울철 되면 모든 것을 감춥니다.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하는 것 중에서 이 물 속에 보면 모든 것이 다 저장되어 있고 함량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크게 목, 화, 금수다. 이렇게 합니다. 목화, 금수. 자, 오행을 들어갈 때 제일 처음에 순서대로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외워두십시오. 이 목은 나무라고 합니다. 나무. 화는 불, 토는 흙이에요. 금은 쇠, 수는 물입니다. 수. 목화토금수. 요 일반 기본적으로 목화토금수 이거를 이제 아셔야 됩니다. 자, 목, 화, 토, 금, 수. 이것이 다섯 가지의 이 목은 목기운, 화는 화기운, 토는 토기운, 금은 쇠, 금기운, 수는 수기운. 그래서 목화, 토, 금, 수 다섯 기운, 다섯 기운을 오행이다 그럽니다. 오행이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오행. 오행이라는 것은 다섯 기운. 목기운, 화기운, 토기운, 금기운, 수기운 다섯 기운을 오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오행을 다섯 가지 기운을 이제 계절에 대입한 거예요. 자, 봄에는 목이고 여름은 덥다. 더우니까 더운 걸 불이고, 가을은 서늘하니까 금이고, 겨울은 수다. 목화, 금수다. 그럼 토는 어디로 날아갔느냐? 이 토가 도대체 어디 날아갔냐 궁금하지요? 그래서 토를 설명하겠습니다만, 그거 하기 전에 아까 지게 설명할 때 봄에도 양이 있고 음이 있다 그랬잖아요. 여름도 양이 있고 음이 있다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가을도 양이 있고 음이 있고 겨울도 양이 있고 음이 있어요. 그래서 봄이 목이 양인 것이 양목이에요. 양목, 양목, 양목이다. 음목이다. 양화다, 음화다. 양금이다, 음금이다. 양수다, 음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 또 목화토금수 중에서 이 하늘에 도대체 하늘에는 어떤 기운이 있는가 하고 살펴보니까 하늘에 있는 기운이 천간입니다. 하늘에 있는 기운을 천간이라 합니다. 하늘에 5가지 기운이 있는데 그 천간을 보고 계절에다 적용을 시키면 하늘의 기운을 적용시키겠습니다. 이번에 자, 하늘의 기운을 적용시키보니까 하늘의 기운에 목의 기운이, 목이 있는 봄철에 하늘을 딱 쳐다보니까 그 기운과 같다는 것이 갑이라는 거예요. 갑. 자, 한글로는 이 밑에 한글로 써요. 갑. 갑은 양목이랍니다. 양목. 갑이라 있습니다. 자, 을은 음목. 예, 이 하늘의 기운을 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시 다음 장에서 갑은 도대체 뭐, 을은 뭐냐 설명해서 말하면 지금 현재는 이 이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비워놓고 여기에 여름에는 보면 여름의 양화는 하늘의 기운을 병이라 했습니다. 병. 병화다. 또 갑목이다, 을목이다 하기도 하고 양목이다, 음목이다 합니다. 갑목 하면은 양목이요, 을목 하면은 음목입니다. 그렇게 봅니다. 이것도 양화는 병화다. 그래서 병이라고 이렇게 읽습니다. 두 번째는 이 정자, 곰배정자인데 이것이 음화입니다. 음화는 정이라고 읽습니다. 정, 영정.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띄워놓고, 그 다음에 가을은 경, 예, 하늘의 기운이 경, 단단한 경을 말하고, 요것은 경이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신, 신, 매우 맵다는 뜻이에요. 매울 신자, 신. 예. 그래서 이것도 <clears throat> 양금, 음금이라 하기도 하고 경금, 신금이라고 읽습니다. 반드시 금자입니다. 금. 예. 이 금자입니다. 이게 금자입니다. 금자. 혹시 글자 모르는 사람 위해서 적어 놓을게요. 이거는 목, 화, 이거는 금, 수. 자, 오늘부터 한문, 기초적인 한문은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잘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아직 요 목자를 잘 모르신 분은 목, 화, 금, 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겨울을 보면은 겨울은 이것을 임이라고 해요. 임. 임은 임이라고 이렇게 읽고, 이거는 개입니다. 개, 개.
자, 이건 수예요. 수인데 양수라 하기도 하고 임수라 하기도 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거 양음수, 음수라 하고 천간음수는 계를 말합니다. 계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우리가 보면 갑을, 병정, 경신, 임계. 그래서 갑을은 목이요, 병정은 화요, 경신은 금이요, 임계는 수라. 그렇게 하고 갑을은 봄이요, 병정은 여름이요, 경신은 가을이요, 임계는 겨울이다. 예, 그렇게 보고 나머지 요 사이에 있는 건 도대체 뭐냐? 아까 저게 세모표, 세모표. 네, 봤습니다. 여기에 있는 건 세모표가 들어가면 세모표. 예. 지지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세모표 안에 들어가는 것이 말하면 하늘의 기운은 무. 아까 저게 이 계절의 처음이라고 했죠. 이 상반기의 처음은 플러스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마이너스라고 했잖아요. 요거는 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도 계절의 처음이기 때문에 무. 이 상반기 마지막은 기. 이렇게 들어가. 일목요연하잖아요. 일목요연해. 이렇게 해서 이것을 뭐라 이러면 무라고 합니다. 무. 무. 예, 죄송합니다. 이거는 기입니다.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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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은 토입니다. 토. 무토. 이 사이에 계절과 계절 사이에 들어가는 토입니다. 토. 기토. 요도 무토. 기토. 예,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이제 계절을 전부 다 완성했습니다. 목화 토인데 이 토는 계절과 계절 사이에 들어간다 해서 아까 저게 이 계자를 씁니다. 이 계자거든요. 이 계절 사이에 들어가는 글자가 됩니다. 이것이 하늘의 기운을 나타내는 천간이라는 글자입니다. 갑목과 을목은 똑같이 목입니다. 병정은 화입니다. 경신은 금입니다. 임계는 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갑을병정 목이 경신 임계 해서 무는 그 사이에 들어간다 했죠. 이게 잘 보십시오. 이것을 다시 아까 저게 복습을 잠깐 한 겸해서 좀 전에 설명한 걸로 잠깐 설명드린다면, 자, 이것을 1, 2, 3, 4, 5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밑에서 보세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네. 잘 보셨죠? 자, 그러면은 요것이 아까지게 한문은 생략하고 한글로 적으면 요 밑에 지지가 있습니다. 지지, 띠, 띠. 띠로 말하면 요거는 인입니다. 인, 범, 2월, 묘, 3월, 진, 4월, 4월은 사, 그죠? 4월은 그냥 뱀사자, 5월은 오, 6월은 미, 7월은 신, 8월은 유, 9월은 술, 10월은 해, 11월은 자, 12월은 축. 네. 바로 앞에 여러분들이 노트를 한 걸 한번 맞춰보십시오. 자, 그러면은 결국은 뭐냐면, 갑목은 요 인목도 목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새로운 사실 알겠습니다. 인목도 목이고 인과 갑은 같은 성질입니다. 그래서 외우실 때 갑은 인을 떠올리세요. 을은 묘를 떠올리고, 이것이 다 같이 이것은 목입니다. 갑, 목, 인, 목, 묘목, 을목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진은 토겠죠? 당연히 토입니다. 그래서 진토, 무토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병은 이제 여름 되겠잖아요. 병은 여름이거든요. 그럼 병은 병화, 그 다음에 사화. 그리고 병과 사는 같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오는 이 정, 오와 이 정화, 오화. 그러면 결국 이것도 양화고 음화겠죠. 이것도 양목, 음목. 예. 잘 아시죠? 또 조금 봅니다. 이것도 신인데 경금하듯이 이것도 신금, 신, 요거는 보면 요 신자는 잘 보십시오. 요거는 한문으로 요 신자는 나신자 이렇습니다. 아까 노트 있는 거 보십시오. 요 신자고 여기 있는 신자는 틀립니다. 그거 차하고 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이 지지에 있는 신자고 요거는 하늘에 있는 천간에 있는 신자를 씁니다. 요거는 맵다는 뜻이고 매울 뜻이라는 뜻이고 요거는 원숭이라는 뜻이에요. 원숭이. 자, 요거는 유는 닭입니다. 닭. 닭인데 여기서 유금 얘기합니다. 유금은 8월 말이에요. 8월. 술월은 또 여기에는 토입니다. 토. 그래서 술토, 무토, 9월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0월은 해수, 11월은 자수, 12월은 축토, 그리고 기토. 또 이 자수는 11월을 뜻하고 해수는 10월을 뜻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을 다 간단히 보십시오. 그러면은 그래서 인묘진 봄, 사오미 여름, 신유술 가을, 해자축 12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행도가 천간과 지지로 해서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잠시 후에 쉬면서 다음 시간에는 다시 천간과 지지를 낱낱이 뜯어서 하나하나 도대체 천간에 있는 이 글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낱낱이 뜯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자, 지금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